저희 오늘 25년 10월 25일 토요일 날 저희 안경을 찾으러 오셨는데요. 어디에서 무슨 일 때문에 저희 안경을 찾아오셨는지 간단하게 소개를 부탁드려도 될까요?
저는 수원에 살고 있는 30살 청년이고요.
네.
이제 블로그나 이제 이런 걸 찾다 보니까 스타가르트병 이제 관련해서 이제 여기서 너무 전문적으로 맞춰주신다 해서 희망을 품고 왔거든요.
네. 스타가르트요. 네. 네. 아, 그러셨네요. 지금까지도 안경을 많이 써보셨잖아요.
네.
실제 일상생활이나 업무를 하시게 될 때 어떤 불편이 좀 많이 있으셨었나요?
이제 나오는 시력이 고정적이다 보니까 뭔가 작업을 해야 되는데 안 보이는 불편함이 너무 많았는데 이렇게 와서 안경을 맞추다 보니까 안 보이는 부분도 어느 정도 보이게 되고 개선되다 보니까 자신감이 생기게 되더라고요, 이제.
네. 네. 예. 네. 아, 네. <laughs> 아, 다행입니다. 예전에 쓰던 안경을 이제 벗고 오늘 새로운 안경을 쓰고 계시잖아요.
네.
새로운 안경에는 시력 보호 기능이 망막 황반까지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루티나라는 안경 렌즈, 그리고 저 멀리까지를 최대 교정력을 보여줄 수 있는 에센바흐 저시력 안경 렌즈가 갈릴레이 방식으로 결합되어 있는데요.
네. 네.
우리 예전 안경으로 썼을 때 시력표 상으로 아까 어느 정도로 시력 나은지 혹시 기억하실까요?
네. 제가 이제 봤을 때 맨 위에 4밖에 안 보였는데, 네, 이제 이걸 교정된 거를 쓰고 나서 보니까 그 밑에 4단계 밑에까지가 보이더라고요, 제가.
네. 아, 0.1이었죠. 네. 예. 예. 그렇게 실제로 그렇게 보게 되니까 고객님 마음이 좀 어떠셨는지, 안경으로 이게 정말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셨는지 그게 궁금한데 어떠실까요?
저는 개인적으로는 제가 살아있는 생전에는 이렇게까지 볼 수 있을 거란 생각 못 했는데, 이렇게 보게 되니까 뭔가 이제 좀 마음이 좀 여러 가지 감정이 들면서,
네. 네.
아, 이게 되긴 되는구나.
아, 그러셨어요?
여기 찾아오길 잘했구나 하는 생각이 너무 먼저 들었고, 선생님을 만나서 제가 이렇게 삶이 좀 바뀔 수 있게 됐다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.
네. 오늘 바쁘신데도 따뜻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알 수가.
근데 실제로 바깥에도 보니까 간판 글씨도 잘 보여죠.
네, 이게 확실히 보이니까
예, 예, 예,
평소에 진짜 안 보였던 그게 이제 핸드폰 화면 확대로만 보였던 게 눈으로 보이니까 좀 이제 다른 느낌 들고 잘 찾아왔다밖에 생각이 안 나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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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감사합니다.
아, 진짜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앉으시고요.
네,
네, 케이스 넣어드릴게요. 네, 고맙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